통찰력을 기르는 질문법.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통찰력을 기르는 질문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통찰력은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능력입니다. 좋은 질문을 던지는 능력은 통찰력을 기르는 데 필수적입니다. 올바른 질문은 단순히 정보를 수집하는 것을 넘어 생각을 깊게 하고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게 만듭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통찰력을 기르기 위한 효과적인 질문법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트 일. 왜 질문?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라. 첫 번째 방법은 왜 질문입니다. 왜 질문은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우리는 종종 문제의 표면적인 부분에만 집중하지만 왜 질문을 통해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더 중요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왜 이 문제가 발생했을까? 라는 질문은 단순히 결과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원인에 집중하게 만듭니다. 이 질문은 문제 해결 과정에서 핵심적인 요소를 드러내며 반복적인 실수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다 보면 근본 원인에 도달하게 되며 이를 통해 문제 해결책을 더 정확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왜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문제를 여러 각도에서 살펴보게 합니다. 이는 한쪽에 치우친 시각에서 벗어나 다양한 접근법을 고려하게 만들며 창의적인 해결책을 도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왜 고객들이 이 제품을 선호하지 않을까? 라는 질문은 단순한 판매 저조 문제를 넘어 고객의 심리와 시장 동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왜 질문을 활용하는 것은 문제를 더 깊이 이해하고 핵심적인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문제를 보다 구조적으로 분석하고 장기적으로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파트 이. 만약 질문. 사고의 폭을 넓혀라. 두 번째 방법은 만약 질문입니다. 만약 질문은 현재의 상황을 넘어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게 만드는 질문입니다. 이 질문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도록 유도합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, 만약 우리가 자원을 두 배로 늘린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? 또는 만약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한다면 결과가 어떻게 달라질까? 와 같은 질문들은 현재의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게 만듭니다. 이는 우리가 놓치고 있던 기회를 발견하거나 문제 해결 방안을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만약 질문은 특히 전략 수립과 혁신적인 아이디어 개발에 유용합니다.
예를 들어 제품 개발 과정에서 만약 이 기능을 추가한다면 사용자 경험이 어떻게 달라질까? 라는 질문은 단순한 기능 추가를 넘어서 고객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 질문은 사고의 폭을 넓혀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고 새로운 전략을 구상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. 통찰력은 종종 현재의 틀을 벗어나 생각할 때 더 크게 발휘되며 만약 질문은 이를 실현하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. 파트 삼. 어떻게 질문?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구체화하라. 세 번째 방법은 어떻게 질문입니다. 어떻게 질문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찾는 데 초점을 맞춘 질문입니다. 이 질문은 아이디어를 실행 가능한 계획으로 구체화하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을 탐색하게 만듭니다. 예를 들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? 또는 어떻게 하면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까? 라는 질문은 단순히 문제를 인식하는 것을 넘어 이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모색하게 합니다. 이 질문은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도출하는 데 필수적이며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어떻게 질문은 특히 복잡한 문제를 다룰 때 유용합니다. 이는 문제를 작은 단계로 나누어 접근하게 하고 각 단계에서 필요한 자원과 행동을 구체화하게 만듭니다. 예를 들어 어떻게 팀의 협업 효율성을 높일 수 있을까? 라는 질문은 협업의 구조, 커뮤니케이션 방식, 기술 도구 활용 등 다양한 측면에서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찾게 합니다. 또한 어떻게 질문은 팀 내에서 실질적인 토론을 이끌어내며 모든 구성원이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유도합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서로의 아이디어를 결합하고 더욱 효과적인 방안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질문은 생각을 실행으로 전환하게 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문제를 단순히 이해하는 것을 넘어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게 하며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냅니다. 통찰력을 기르는 질문법으로는 왜 질문, 만약 질문, 그리고 어떻게 질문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질문은 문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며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좋은 질문은 우리를 더 깊이 생각하게 만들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이끌어줍니다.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